형님, 지금이에요! 아, 저 잠깐 근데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조도유에서 양심에 찔려서 그럼.
잠깐만요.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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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화장실 뺐다!
이게 비트 공방인가요?
안 맞고요. 벽광. 아, 뭐야? 오, 이걸 때려? 못 때려. 형님. 아, 아, 자, 자, 봐줘요, 봐줘요, 봐줘요. 봐줘요, 봐줘요, 봐줘요. 봐줘요, 봐줘요. 개사기. 자, 갑니다. <laughs> 쉣. 쉣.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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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돼. 어! 아! 아, 오케이. 아싸. 간다잉! <laughs> 개빨라. 와, 뭐야. 실화야? 어, 스텝 속도 보소. 지금 열 배속인데? 마이너스 삼. 어? 어, 좋아요. 오, 살았죠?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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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반칙, 반칙. 진짜 양잡만 쓰세요, 진짜로. 아, 이거 반칙이지. 무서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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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니, 코니, 코니. 걸렸다! 어우, 이거 어떻게 막았어?
아, 빙글빙글 도네, 빙글빙글 도네, 빙글빙글 도네, 빙글빙글 도네. 두근거리며 어지러운 척하며 그대 잡기 왜 자꾸 안 풀려. 아, 아, 아. Nice. One, two, two, one, cancel. 응, 봉황! <laughs> 봉황이죠. 다 피하죠. 한 방. 한 방입니다. 한 방입니다. 자, 기다렸다가, 기다리다가, 양잡. 쓸어왔다! 까위차기. 제발, 제발, 제발. 응, 봉황? 아, 왜 안 나? 아, 왜 안 나, 봉황? 이지선다? 아이! <laughs> 이걸, 이걸 살린다고? 안 되지! 안 되지! 어이씨, 뒤 터뜨렸다. 죽었다, 아주 그냥.
Give in to your fear.
강등 안 당해요. 음. 강등 안 당합니다. 걸렸다! Nice! One, two, one. 일어나면은 바로 분권. 콤보 잘 때리고, 역가드 패턴. 어잉? 이게 아닌데? 오! 봉황! 아하. <laughs> 아, 콤보 이상하게 때리지 마세요! 이거 안, 안 지지, 안 지지, 안 지지, 안 지지. 열분권. 아니, 사용권, 사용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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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안 낚여요. 아까 낚였지. 내가 기, 기 또 낚여? 그렇지! 아, 그지 같네, 진짜. 어, 어, 혈압 올라. 어. 어! <laughs> 혈압 오르네. 아. 그렇지. 일단 때리고, 하단. 또 하단. 이번 하단 안 쓰고 기다렸다가 번개차기. 터친다. 이렇게 좋아요. 아. <laughs> 잡기? <laughs> 아우, 잡기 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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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이 왜 이렇게 많이 달아, 이거? 아니!
Round thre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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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뼈 맞았어요. 아, 왼손. 왼손, 왼손. 아, 개 같은 거, 이거. 내 기준 오른손이잖아? 아니, 상대의 왼손을 생각하고 왼손 눌렀는데 왜 안 풀려? 도발하지 마세요. 바로 도타 때려버립니다. 투, 원. 돌리고. 빠세! 오케이. 안 끝났어.
Round four. Fight.
지금이야. 어, 아, 큰 거 맞았다. 근육자랑? 한 번 더. Low, high. 아이! <laughs> 짠손! 오다가 한대 맞추고 이기려고. Easy 겁니다. 중단샷. 중단샷. 원투 깔고, 맞고, 맞고, 중단샷. 풀어! 아씨.
Come on. Come on.
아! 아.
You lose.
깔끔하게 백호.